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서울 둘레길은 이렇게 오렌지색, 이야, 보광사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산사의 그 고요함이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송마루입니다. 이번 숲길은 화계역 이 번 출구에서 나와서 화계사 방향으로 쭉 올라오면 이렇게 삼각산 화계사라고 써있는 화계사 일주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일주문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면 서울 둘레길 안내문이 있습니다. 지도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서울 둘레길 이십 코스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일주문인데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북한산 우이역까지 가는 건데 칠 점 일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릴 거라 예상이 되고, 가다가 이제 주요한 곳은 이제 사일구 묘지, 그리고 이제 손병희 선생 묘소, 이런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만약에 십구 코스로 가실 거면 화계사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숲이 시작됐습니다. 역시 둘레길은 다 공통적으로 처음엔 약간씩 올라갑니다. 지금 장마 기간 중이라 습하긴 해도 그래도 숲속에 들어오면 시원합니다. 의외로 생각보다 높네요. 꽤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서울 둘레길은 이렇게 오렌지색 이 리본 색띠 랑 그다음 표지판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이거 보고 따라가시면 거의 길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 잘 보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이십 구간 시작한 지 화계사 일주문에서 올라온 지 삼십 분 됐는데 사람이 없습니다. 현재 오후 세 시 십오 분입니다. 고즈넉하고 좋습니다. 능선으로 올라왔더니 바람이 싹 불고 좋네요.
북쪽에 집들이 보이네요. 직박구리예요. 가운데, 가운데 보세요. 주택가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십구 코스랑 이십 코스랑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예. 예, 방금 보는 정사 지났고요. 이렇게 해서 현위치인데 큰 길 따라서 왔다가 향운사로 해서 위로 올라갈 겁니다. 아, 조금 전에 그 건물이 국립통일교육원이네요. 애국지사들의 무덤이 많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위치인데 이준열사, 그 다음에 이시영 선생 묘소, 유림 선생 묘소 뭐 등등 쭉 많이 있습니다. 지금 시간상 다 가보지는 못하고 이시영 선생 묘소만 들렀다 가겠습니다. 둘레길에서 잠깐 벗어나서 이시영 선생 묘역에 들렀다 가겠습니다. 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잠깐 소개가 있네요. 우리 일제강점기 때 가장 존경받을 지성인이죠. 그 많은 돈을, 개인 돈을 전부 다 독립군에 다 썼습니다. 몸소 본인이 독립운동도 하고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시영 선생님이 그토록 조국 광복을 염원했는데 그나마 살아계실 때 해방이라도 돼서 다행입니다. 통일이 못 된 게 정말 아쉽고 지금까지도 통일이 못 돼서 한스럽습니다. 묵념 드리겠습니다. 그나마 현재 한국을 있게 해준 광복군께 감사의 묵념을 드리겠습니다. 이야, 좋네요. 근데 가게가 다 많아.
서울둘레길 북한산 우이역 이쪽은 무장애 탐방로, 여기도 그런 게 있나 봐요. 가겠습니다. 근데 시원한 계곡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소리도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계곡에는 출입 금지입니다. 출입 금지라는 푯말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겠죠? 현재 애국지사 묘역을 거의 지나서 우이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무장애 데크길인가요? 음, 계단이 있는 거 보니까 무장애까지는 아닌 것 같고 데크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시가지들이 보이고요. 여기는 주말 농장인지 보광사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산사의 그 고요함이 느껴집니다. 네, 산사가 굉장히 크네요. 어, 보광사는 제가 잘 모르는 절인데, 예, 굉장히 큽니다. 어휴, 그냥 건물의 위세가 대단합니다. 북한산 우이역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일구 민주혁명 묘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사일구 민주혁명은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시민 계급에 의해서 혁명을 이뤄낸 최초의 혁명이기 때문에 그 이전의 다른 혁명에 비해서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지금 우리가 민주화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사일구 혁명이 없었으면 일어나지 못한 그런 일들입니다. 사일구 민주혁명 묘지를 지나서 그 다음 길이 이렇게 평탄하고 더군다나 바닥이 예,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한 주택가가 나왔습니다. 뭔가 좋은데? 높은 건물이 없고 건물이 다 낮아서 편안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 쓰고 있는 공터도 있고 저 멀리 도봉산도 보이고 좋네요.
이 양이님이 굉장히 잽싸네. 팔자 편하게 앉아있길래 하나 찍어주려고 그랬더니. 솔밭공원 여기 되게 좋아요. 아, 여기도 이 구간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이 소나무 숲이 정말 좋습니다. 도심지 한가운데 이런 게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그냥 여기 한번 놀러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보고만 있어도 시원합니다. 안에 들어왔더니 그늘이라 시원하고 표지가 있어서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너구리가 살고 있다는데 현재는 안 보이고, 우리 동네 냇가에도 사는 걸 봤거든요. 진짜로 너구리가 많아진 것 같아요. 자, 이 구간 따라서 올라가면 됩니다. 솔밭공원을 지나서 조용한 주택가로 들어왔습니다. 조용하기도 한데 집이 많이 크네요. 이야, 안에 한옥이, 한옥의 담장도 으리으리하고. 솔밭공원에서 올라와서 소나무 숲길 구간, 이거 북한산 둘레길의 소나무 숲길 구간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북한산 우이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살 것 같습니다. 아니, 오늘 사실 십구 코스, 이십 코스 동시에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계속 돌고 있는데 장마 때문인지 습해가지고 더위가 좀 빨리 찾아왔어요. 아까 그래서 십구 코스 끝나고 이십 코스 시작할 때 조금 무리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올라와서 한 두 시간 지나니까 네 시 반쯤에 정말 이게 한계치가 좀 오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아까 솔밭공원 근처에 커피 전문점이 있어서 거기서 아이스커피를 하나 사서 지금 마시고 가고 있는데 살 것 같습니다. 역시 수분 섭취를 시원하게 좀 잘해줘야 됩니다. 예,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북한산 우이역까지 열심히 가겠습니다. 어느새 주택가가 나왔는데 또 왼쪽으로 가는 거네요. 부처님상이랑 교회랑, 예, 같이 있습니다.
예, 진귀한 풍경. 북한산 둘레길 소나무 숲길 구간, 예, 시작점이자 종료 지점이네요. 이 이후부터는 그냥 일반 도로로 갈 것 같습니다. 입구에서 나와서 좌회전 해가지고 저 태극기 보이는 대로, 예, 올라갑니다. 아, 예, 손병희 선생님 묘역이 있는데 지금 오후 여섯 시가 넘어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네요. 예, 잠겨져 있고요. 아, 못 들어가니까 그냥 여기서 묵념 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묵념 드리겠습니다. 태극기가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게양이 되어 있습니다. 조용합니다. 길 따라서 북한산 우이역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북한산 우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일정을 마치고 저는 돌아가겠습니다.